부산의 상징이자 40년간 부산 시민의 사랑을 받아온 사직야구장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다대포 동측해수욕장이 30년 만에 재개장했지만 녹조와 오수 배출 논란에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경기를 치르는 볼링 대회가 열렸습니다. 서로를 응원하고 존중하면서 하나가 돼 화합과 우정을 다졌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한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부산 공약으로 해수부 이전을 꼽으며 성과 역시 좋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부산의 상징이자 40년간 부산 시민의 사랑을 받아온 사직야구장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면서 재건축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1985년 문을 연 이후 부산 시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부산 사직 야구장입니다. 지난 40년 동안 롯데자이언츠의 홈구장으로 팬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던 그야말로 부산 야구의 심장이었습니다. 이제 그 사직 야구장이 미래형 스마트 야구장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합니다. 재건축될 사직 야구장 총 사업비는 2,900억 원. 민간 자본과 시비 국비 등을 들여 새로 짓기로 한 재건축 계획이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조건부로 통과했습니다.
도시를 운해 나가고 있습니다. 석조 입상 펜스장과 교체가 된 것인데 이것을 시비로 시민 여러분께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저희 시단은 전혀 대체구장 리모델링 시 이용객 편의 및 안전을 위한 시설 운영 방안 마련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계획 속에 이미 다 들어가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저희가 재건축 사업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사직야구장 재건축 사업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지하 2층, 지상 4층 관람석만 2만 1,000석, 개방형으로 건설됩니다. 시는 사직야구장 재건축 사업을 전담할 조직을 구성하고 분야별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단도 꾸리기로 했습니다.
참여하여 국비 얼마든지 사직 야구장도 미국 메이저리그 수준의 프리미엄 야구장으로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돼 있고 그런 것들을 빨리 진행을 해서 우리 부산 시민들이 정말 좋은 야구장에서 한껏 야구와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새 구장은 내년 설계 공모를 시작으로 2030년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공사를 진행하는 2028년부터 3년 동안 롯데자이언츠는 아시아드 주 경기장을 리모델링해 임시구장으로 쓸 예정입니다.
리모델링 비용은 부산시와 롯데 측이 7대 3의 비율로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최근 북항에 야구장을 건립하자는 기대에 대해선 현실적이지 않다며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2028년부터 미국 메이저리그 수준의 프리미엄 야구장으로 만들 수 있는 여건이
새롭게 태어날 사직 야구장은 2031년 시민들과 야구팬들 앞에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해수욕장 한복판에 난 우수관로에서 오수가 나와 논란이 있는 다대포 해수욕장에 이번엔 녹조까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을 앞두고 해수욕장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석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1일 개장한 다대포 서측 해수욕장입니다. 해양 레포츠를 즐기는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해수욕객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드넓은 해변의 가장자리가 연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녹조류입니다. 이번엔 올해 30년 만에 재개장한 동측 해수욕장을 가봤습니다. 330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모래를 붓고 해안을 정비해 500m 길이의 백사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반쪽은 해수욕이 금지됐고 나머진 해수욕객이 단 2명뿐입니다.
수영하시는 분들은 좀 봤어요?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주말 같은 데는 좀 많이 옵니다. 주말에는 많이 와서 주말에는 젊은 사람들은 수영도 하고 그래요.
편의시설이라곤 임시 샤워실과 탈의실, 화장실만 있고 추가 건설이 한창입니다. 사실상 개장 휴업 상태. 해수욕장 한가운데 오물 배출로 논란이 된 우수관로를 살펴봤습니다. 현재 이 우수관로에서는 하수관로에서나 나올 법한 악취도 조금씩 풍기고 있습니다. 물속에선 생선 부산물로 보이는 찌꺼기들도 보입니다. 지자체는 관리인을 배치해 피서객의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우수관로 이설 사업 관련해서 총 사업비 25억 5억에 대해서 현재 특별교부세로 행정안전부에 이제 예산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그게 반영이 되면 이제 곧바로 이제 사업이 진행이 가능한데 이제 예산 확보가 안 된다면 제가 이제 국비라든지 시비라든지 다른 예산에 대해서 다방면으로 확보에 대해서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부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해수욕장 수질 검사 결과 적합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여름 다대포 해수욕장에선 부산국제어린이 청소년 영화제를 시작으로 부산 바다축제와 다대포 선셋 영화축제 등이 열릴 예정이어서 해수욕장 관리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경기를 치르는 볼링 대회가 열렸습니다. 매 순간마다 서로를 응원하고 존중하면서 하나가 돼 화합과 우정을 다졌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10개의 핀이 동시에 쓰러지자 장대가 떠들썩해집니다. 간절히 스페어 처리를 노리지만 공은 마음먹은 대로 향하지 않습니다. 공을 한 손으로 던지든 두 손으로 던지든 자세는 중요치 않습니다. 지난해 설립된 부산 남구 장애인체육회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참여하는 볼링 대회를 열었습니다. 올해 2회째 열린 이번 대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 팀을 이뤄 출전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남구 지역 장애인과 부산 지역 6개 대학, 볼링 동아리 학생 각각 50명이 참여했습니다. 같은 레일에서 번갈아 공을 굴리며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체력이 좀 느는 것 같고요. 금요일마다 그 볼링을 치거든요. 매주 자주 올라가지고 이제 볼링 대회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는 저희도 이제 우승을 한번 해보려고.
다들 생각보다 잘 치시고 재밌게 같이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반 사람들이랑 똑같다고 생각될 정도로 되게 잘 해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하시니까 서로 어울려서 잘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분위기도 좋고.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도 생각보다 너무 잘 치시고 분위기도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처음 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친근한 분위기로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첫 만남의 어색함도 잠시, 공을 굴리는 사람도 지켜보는 사람도 미소가 번집니다. 서로 존중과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스포츠 정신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치는지도 배우고, 그러니까 이렇게 볼링도 이제 우리가 못 쳐도 이렇게 학생들하고 동아대 사람들하고 배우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체육대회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잘 치는 학생들 확실히 힘이 있고 잘 치네요. 아, 같이 어울리는 게 좋네요. 어울리는 게. 우리끼리 치면 재미없는데 같이 학생들하고 어울리는 게 좋네요.
이날 대회는 차별 없는 스포츠 환경을 만들자는 첫걸음으로 핀이 몇 개 넘어가냐는 중요치 않았습니다. BTV 뉴스 박재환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을 맞았습니다. 비상계엄 이후 혼란스러웠던 정세가 대선 이후 얼마나 안정을 되찾고 있을까요? 전문가들이 이번 대선을 평가하고 새 정부 전망을 내놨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부산경실련이 각 분야 교수와 연구원 등 전문가를 대상으로 한 새 정부 개혁과제 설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대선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위헌적 비상계엄에 대한 국민 심판적 성격이 뚜렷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후보 간 정책 경쟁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념 등에 따른 선택이 두드러졌다고 답했습니다.
새 정부에 대한 높은 기대감도 드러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 할 것이란 답이 80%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여야 간 협력, 정치적 안정에 대한 평가는 낮았습니다. 이 대통령의 부산 공약에 대해선 가장 중요하면서도 성과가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것으로 해수부 부산 이전을 꼽았습니다.
해양 관련 기능을 강화한다든지 해양 관련 중앙기관이나 기업, 투자기업과 출자기업 간의 부산 이전들을 같이 해서
반면 북극 항로 개척과 국가균형발전 선도도시 조성 등은 높은 중요도에도 실현 가능성에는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특히 부산의 100대 기업을 유치하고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데 대해서는 성과가 저조할 것이라고 점쳤습니다.
부산시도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 볼 필요가 있다. 성과 전망이 낮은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현실에 대통령이 반도체 공장을 수도권에 대규모로 짓겠다는 게 이전 정부의 어떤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대한 서사를 바꾸는 노력들이 그만큼 절실하다.
이번 조사에는 부산 지역 인사 40여 명을 포함한 전국 81명이 참여했으며 경실련은 정당 소속, 정치인은 조사에서 배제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지난 2일 밤 부산 기장군 한 아파트에서 부모가 자리를 비운 사이 발생한 화재로 2명의 어린 자녀가 숨지는 사고와 관련해 경찰과 소방 등은 불이 시작된 곳이 거실 에어컨 주변으로 보인다는 소견을 내놨습니다. 또 부검 결과 사망 아동 2명 모두 화재 연기를 흡입해 숨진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아파트에서 화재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정전이 화재와 관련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부산시는 소방본부와 함께 태스크포스팀을 꾸려 사고 수습과 구축 아파트에 대한 전수조사, 아이 긴급돌봄 지원 등 재발 방지를 위한 조치에 나섰습니다. 행정안전부 김광용 재난안전관리본부장도 4일 화재 현장을 방문해 현장 상황을 점검하고 부산시청에서 돌봄 서비스 강화와 노후 공동주택 사각지대 안전망 구축 등 재발 방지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부산시는 오는 9월 전국 최초로 부산을 대표하는 해상교량을 자전거로 달리는 2025 세븐브릿지 투어를 앞두고 4일 착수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세븐브릿지 투어는 벡스코를 출발해 광안대교, 신선대 지하차도, 부산항대교, 남항대교, 천마터널, 장평 지하차도, 을숙도대교, 맥도 생태공원을 반환점으로 광안대교로 복귀하는 총 77km 코스입니다. 보고회에서는 주요 유관기관 간 행사 기본 계획과 교통통제, 안전대책 등을 공유했습니다. 시는 개최 첫 해인 올해는 4개의 해상교량을 중심으로 무엇보다 안전한 운영에 중점을 두고 준비하고 향후에는 참가 코스와 해상교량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부산시가 글로벌 교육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부산 1호 외국교육기관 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되면서 부산 분교 설립 작업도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서부산의 관문인 명지국제신도시입니다. 이곳에 부산시가 유치에 나선 제1호 외국 교육기관인 영국 로얄 러셀 스쿨 부산 캠퍼스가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부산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이곳에 들어설 부산 캠퍼스 설계 당선작을 공개했습니다. 캠퍼스 전체를 모던하게 구성한 설계로 기능적 효율성과 공간의 상징성, 그리고 개방형 학습 환경이 눈에 띕니다. 글로벌 캠퍼스는 연면적 19,000제곱미터 규모로 전과정 영어로 진행되며 전문 외국인 교사진과 글로벌 커리큘럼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외국 교육기관은 국제학교와 다르게 외국 학교의 분교가 부산에 지어지는 그런 형태이고요. 불경 최초로 부산에 외국 교육기관이 지어지는 로얄러셀이 28년 개교 예정이고 부산이 글로벌 허브도시로 도약하는 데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초등부터 중등과정까지 총 1,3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수영장과 다목적 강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미래 인재 육성과 글로벌 정주 여건 마련을 위해 첫 외국 교육기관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외국 교육기관 1호 명지에서의 시작이 어떤 변화를 이끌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광안대교의 무정차 요금 부과 방식인 스마트 톨링이 설치된 지 벌써 5달이 지났습니다. 부산시설공단은 통행 속도가 빨라지고 운전자들도 만족해한다며 성과를 홍보했는데요. 이면엔 통행료 수입은 줄고 미납 차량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부산시설공단에 청구한 광안대교 통행 관련 통계자료입니다. 스마트 톨링 설치 전후로 통행량과 수입, 그리고 미납 건수와 요금을 비교했습니다. 우선 통행량은 월 평균 333만여 대로 이전에 비해 8만 대가량 줄였습니다. 통행료 수입도 월 평균 23억 원으로 3억 원 줄었습니다. 미납 차량은 3만 8,900여 대에서 26만 1,000여 대로 무려 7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당연히 미납 요금도 약 3,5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으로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공단은 현금 결제가 없어지고 후불 결제로 바뀌며 나타난 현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사전 등록하지 않았거나 하이패스 기기가 설치되지 않은 차량들이 후불 처리돼 미납 요금에 포함됐다는 겁니다. 또 현재 사전 등록한 차량에 대해 요금을 100원 할인하고 있다며 이를 수입에 포함하면 감소분은 크게 줄어든다고 밝혔습니다.
월 평균 할인액은 2억 원으로 이를 포함하면 실제 줄어든 수입은 1억 원, 연간 12억 원의 수입 감소가 예상됩니다.
통행량의 감소가 통행료 수입에 영향을 미쳤고요. 면제 통행량이 증가했다 보니까 저희 이제 통행료 수입에도 감소가 있었던 거거든요. 실제로 이런 증가한 부분에 여기까지 포함하면은 후불 미납 건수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볼 수가 있어요.
공단은 미납률을 낮추기 위해 스마트 톨링 사전 등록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현행 할인제를 비롯해 찾아가는 사전 등록과 포상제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6월 말까지 4만 7천여 대가 사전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광안대교는 국시비 등 7,900억 원을 투자해 건설됐으며 오는 2028년 5월 통행료 징수가 끝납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 수영구는 처음으로 취약계층 고등학생에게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 이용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수영구는 구비 6천만 원을 투입해 기초수급자나 한부모 가정, 차상위 계층 고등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매월 최대 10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매달 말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또는 수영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부산 남구는 최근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아 아동이 행복한 도시로 국제적 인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는 2020년 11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업무 협약을 시작으로 지난해 아동친화팀을 신설해 백인 원탁 토론회, 아동정책꾸밈단 운영 등 아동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추진해왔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이번 인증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며 지속적인 아동정책 발굴과 지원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광안리 해변의 노후된 공중화장실이 글로벌 관광명소에 걸맞는 장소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세계적 건축가가 참여해 광안리 해변만의 매력을 담은 공중화장실과 만남의 광장 스탠드 디자인 컨셉이 공개됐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균형잡기라는 제목의 공중화장실 디자인입니다. 안에서는 해변과 도심을 볼 수 있게 설계됐고 밖에서는 내부를 볼 수 없습니다. 이용객들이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만남의 광장 앞에 설치될 그릇을 형상화한 스탠드입니다. 중앙에는 공연 무대가 설치돼 있고 스탠드를 감싸는 부분은 쇠그물을 사용해 밖에서도 안을 볼 수 있습니다. 수영구가 내년부터 추진할 광안리 해변 테마거리 1차 재정비 사업을 앞두고 제안받은 특화 디자인 4가지를 공개했습니다.
With steel elements below, making the turn. It would be an opportunity to rethink the whole purpose of a public toilet.
노후화가 되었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공중 화장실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And you can see in other places in Japan, public toilets already have become very popular elements for architects to think of, but also elements that can transform that part of the city.
일본이라든지를 보시면 공중 화장실이 굉장히 유명한 요소가 됐습니다. 건축가들이 많이 도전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공개된 건축 디자인은 옛 메가마트 부지에 들어서는 아파트 공사 시행사가 부산국제건축제조직위원회에 의뢰해 세계적 건축사무소 OMA에서 설계했습니다. 이후 디자인이 최종 결정되면 광안리 해변 테마거리 1차 재정비 사업비 중 일부를 수영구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광안리 해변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드론과 레이저쇼 등 매력적인 컨텐츠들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서 광안리가 대한민국 대표 해변을 넘어 세계적인 글로벌 비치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수영구는 전문가와 주민 의견 등을 수렴해 다음 달 중순 디자인을 결정하고 부산의 젊은 건축가와 협업을 통해 최종 설계안을 완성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부산시가 대규모 물류센터를 유치하며 6천 개 일자리를 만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자리가 과연 청년 유출을 막을 알짜 일자리가 될 수 있을까요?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국제물류산업단지입니다. 대규모 물류센터 공사가 한창인 이곳은 국내 굴제 유통기업이 연면적 19만 8천 제곱미터 규모의 3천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또 다른 기업도 4만 1천 제곱미터에 약 2천억 원을 투입해 생산관리와 현장 작업, 배송 등을 담당할 자동화 물류센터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청년층 유입 등 다양한 직군에서 최대 6천 개 신규 일자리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 청년층의 일자리 갈증을 해소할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대기업 물류단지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고 금년 내년에 이것이 완공이 되고 운영이 시작되면은 대단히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됩니다. 거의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6천 명 이상의 일자리가 이곳에서 창출이 될 것이고, 부산의 청년들을 비롯해서 부산에 정주하는 인구들도 크게 늘 것입니다.
하지만 현장은 보다 현실적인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실제 물류센터 일자리는 분류 작업과 현장 운영직 등 체력 노동 중심의 단기 고용이 많다는 점입니다. 대중교통 접근이 쉽지 않은 지역도 한계란 지적입니다.
학생들 관심이 있으려면은 연봉 수준이니까 이제 연봉은 조금 준하거나 조금 낮다 하더라도 저기 녹산이라든가 이런 저쪽 공단이 있지 않습니까? 강서구 쪽에. 그런 데 같은 경우는 교통이 불편한 게 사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기숙사 내지는 기숙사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교통이 좀 어느 정도 하다못해 통근버스라던가 이런 게 있다 하면은 충분히 고려 대상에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기업들이 많이 있는 게 사실이라서.
부산시는 물류센터가 첨단 자동화 기반인 만큼 IT와 물류 기술 관련 전문직 채용도 포함돼 있다고 밝혔지만 이 기회가 지역 청년들에게 실질적으로 연결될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청년들이 떠나는 도시가 아니라 머무는 도시로 남기 위한 부산시의 전략. 이제는 얼마나 채웠느냐란 숫자가 아닌 좋은 일자리인가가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유튜브 채널과 뉴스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BTV.